콩팥의 손상으로 정상적인 콩팥의 역할을 수행하는 능력이 현저히 감소된 경우를 만성 콩팥병이라 한다. 국내 만성 콩팥병 환자는 이십오만 명 정도. 점점 나빠지는 진행성 질환으로 나빠진 콩팥 기능이 이전의 기능을 회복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데, 배뇨의 기능을 떨어지게 만들어 혈뇨나 단백뇨 등의 현상을 일으키게 된다.
오늘 어디 불편하셔서 오셨나요?
어, 제가 저번 달에 직장 검진을 좀 했는데 어, 콩팥 기능이 좀 많이 떨어져 있다고 해서 방문했습니다.
이전에 검진하셨을 때도 콩팥이 나쁘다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어, 이번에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 저도 좀 놀랐습니다.
혹시 이전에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걸로 약 드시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어, 한 오 년 정도 전부터 고혈압 약은 복용 중입니다.
만성 콩팥병은 최근 오 년 동안 매년 이만 명씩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들 가운데 십만 명은 콩팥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해 투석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콩팥은 그만큼 한 번 망가지면 완전한 기능 회복이 어려운 장기다.
이 환자는 검진에서 신기능이 저하됐다고 의뢰되었던 환자였습니다. 이 환자는 검사를 해본 결과 만성콩팥병 삼 기에 해당하는 환자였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전혀 증상이 없는 상태로 검진에서 관찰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우리가 이제 주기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치료를 해서 콩팥이 더 빨리 나빠지지 않도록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콩팥에 이상이 생기면 배출되는 소변의 상태로도 판단이 가능하다. 콩팥 기능 검사에는 소변 검사와 함께 혈액 검사, 초음파 등이 시행된다. 만성 콩팥병은 고혈압과 당뇨, 비만과 흡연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 콩팥 질환의 경우 단계가 진행된 후에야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 주기적인 콩팥 검사가 중요하다.
혹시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나요?
아, 선생님, 제가 한 달 전부터 약간 몸이 붓고 일주일 전부터는 숨이 좀 차더라고요.
이전에 콩팥 안 좋다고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 옛날 다른 병원에서 검사했었는데 약간 콩팥이 안 좋다고 좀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 얼마나 안 좋다고 들으셨었나요?
아, 의사가 말, 말하기로는 만성콩팥병 삼 기라고.
이전에 혹시 혈압이나 당뇨 같은 그런 병 앓고 계신 거 있으세요?
아, 선생님, 제가 십 년 전에 혈압이랑 당뇨 진단을 받아서 십 년 넘게 약을 먹고 있습니다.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생명의 필터와도 같은 콩팥. 만성 콩팥병은 말기로 진행될수록 요독이 쌓여 심각한 합병증이 나타나기 쉽다. 특히 심혈관계 합병증으로 인해 사망률 또한 높아진다.
이 환자는 당뇨병 유병기간이 벌써 십 년이 지난 환자로서 당뇨병 콩팥병이 가장 의심되는 상태입니다. 검사 결과 만성콩팥병 삼 기에서 사 기에 해당하는 상태로 보였습니다. 환자는 부종이 있고 숨이 찬 증상이 있어서 이뇨제를 통해서 증상을 조절해 주기로 하였고, 요즘에는 만성콩팥병에서 콩팥이 나빠지는데 더 천천히 될 수 있도록 하는 약제들이 많이 개발이 되면서 이러한 약제를 투여해서 향후 더 오랫동안 콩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만성 콩팥병이 진행되면 모든 장기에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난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빈혈이 심해지고 혈관과 뼈 건강까지 급속히 악화되기 쉬운데, 소변 검사에서 혈뇨나 단백뇨가 관찰되거나 급격한 체중 변화가 있다면 콩팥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당뇨병이나 고혈압 환자의 경우엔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콩팥 같은 경우는 나빠져도 크게 증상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조기부터 발견해서 일찍부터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미 증상이 생긴 상태에서 왔을 때는 이미 콩팥이 다 나빠진 말기 콩팥병의 단계에 이르러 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나빠진 콩팥은 원래 기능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조기에 관찰하고 발견해서 주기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콩팥의 건강을 저해하는 원인으로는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혈관 질환과 함께 짠 음식, 서구화된 식단 등이 꼽히고 있다. 한 번 나빠진 콩팥을 정상으로 돌리기란 어려운 법. 콩팥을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만성질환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소리 없이 찾아오는 콩팥병의 위협. 주기적인 관찰로 지켜낼 수 있다.